자, 소재 두께만큼 칼날 높이를 조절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릴게요. 현재 이건 시트지인데요. 시트지마다 매우 다양한 두께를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사용하시기 전에 칼날의 높이를 측정을 하셔야 돼요. 이건 종이도 그렇고 사용하실 소재 모든 소재가 다 동일해요. 칼날이 세 개가 똑같은 게 두 개가 있는데요. 이건 사용을 안 한 칼날인데 어, 지금 이 칼날은 이로 나와 있는데 칼날이 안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 칼날은 지금 높이가 구 정도인데 칼날은 요 정도 나와 있거든요. 잘 안 보이시죠? 내가 자를 소재의 측면과 칼날의 측면을 대시면 돼요. 예를 들어 이 소재를 자르실 거다. 그럼 이 측면과 칼날을 직접 대보시고 대보시고 이렇게 높이를 만져보세요. 그럼 손으로 만졌을 때 칼날이 좀 많이 나오거나 칼날의 높이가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면 지금 이 높이보다는 당연히 내려야 되겠죠? 내가 자를 소재 두께만큼만 빼시는 거니까. 칼날이 너무 많이 나와도 안 잘려요. 그리고 칼날이 너무 많이 나온 상태에서 커팅 작업을 하시면 칼날의 앞코가 부러져요. 미세하게 되어 있는 이 앞코가 부러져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내가 자를 소재의 두께만큼만 빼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내가 자를 소재 두께 측면을 직접 대보시고 칼날을 손 조심하시고 앞부분을 살짝 살짝 눌러주시면 길게 누르면 리셋으로 땅 떼서 영으로 바뀌고요. 수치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올리시면 칼날이 나와요. 미세하게 나와 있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측면 대보시고 높이 조절하시고 그 다음 프로그램 설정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